그러면서 오케이알을 기하급수 조직의 must 핵심 요인 중에 하나로 뽑았어요. 자, 성과관리 개념 아까 제가 일 차 대전부터 쭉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천구백육십 년대에서야 피터 드러커가 주장한 게 엠비오입니다. Management by Objective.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 관리를 해나가야 된다. 그러면서 그 목표 관리법을, 목표를 어떻게 수립하느냐? 스마트 기법이라는 거 있죠. S가 뭡니까? Specific, Measurable, Achievable. 그죠? 그 다음에 real이 뭐죠? Realistic, Time bound. 이거 뭐 다 아시죠? 이런 방법론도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거 우리 되게 오래된 것 같잖아요. 얼마 안 된 tool들입니다. 그러면서 엠비오를 어떻게 실질적으로 활용할까 하면서 케이피아이가 나왔고 케이피아이는 팔십 년대 중반부터 구십 년대 걸쳐서 개발이 됐다는 즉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러면서 케이피아이의 문제점들이 부각되기 시작하면서 나온 게 이제 오케이알이에요. 앤디 그로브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런 변화 관리를 이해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새로운 tool들이 나왔다는 것은 기존의 tool들의 어떤 문제가 부닥쳤다는 얘기가 되겠죠. 오케이알의 장점을 여섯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뭐 제가 보기엔 오케이알의 가장 중요한 점은 실질적으로 목표에 집중하게 만드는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예를 보시면 오케이알을 조금 더 이해하실 수 있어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예는 존 도라는 그 venture capitalist가 구글의 래리 페이지하고 몇 사람이 열다섯 명 정도 있을 때 이 회사에 투자를 결정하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을 모아놓고 오케이알을 써서 관리를 하라고 강조를 했어요. 그러면서 존 도라는 사람이 오케이알이 무엇이고 오케이알을 어떻게 써야 되는가를 실제 이 사람들한테 보여준 그림을 그리면서 보여준 테이블이 있어요. 이게 바로 John Doerr's deck이라고 아주 전설적인 오케이알의 설명 기법이에요. 자, 여기서 존 도어가 이렇게 설명했다 그래요. 자, 래리 페이지 여기 있죠? 래리 페이지. 자, 래리. 우리는 말이야, 유니콘 힐스라는 미식 축구단이야, 우리가 지금. 우리 회사가, 구글이. 근데 이 회사가 지금 어려워. 그래서 구, 이 구단의 주인이 나를 지금 구단 총괄 관리자 씨이오로, 씨오오, 씨이오로 나를 채용을 했어. 이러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래리 너는 지금 선수들을 하는 head coach고 잭 이사 너는 지금 피알 담당 이사야. 자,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나는 지금 구단으로 새로 영입이 됐는데 구단주가 나를 왜 뽑았을까? 구단을 총괄하는 사람 입장에서 나의 objective는 구단주에게 돈을 벌어주는 거야. 수익을 내는 거야. 이 구단을 통해서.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구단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두 가지 일이 일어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첫 번째가 올해 슈퍼볼 우승해야 돼. 내년. 두 번째는 우리가 관중, 이 경기를 할 때마다 관중이 팔십팔 퍼센트 이상 차서 매표 수익이 나야 돼. 지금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된단 말이야. 요 두 개가 달성되면 우리 구단은 수익성이 좋아져서 돈을 벌 것 같아. 요렇게 자기의 objective와 key result를 딱 정한 거야. 자기 레벨에서. 그 다음에 레리한테 넘기는 거야. 레리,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에서 뭘 너가 책임져야 되겠니? 하면서 얘기한 게, 너는 헤드 코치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슈퍼볼 우승할 수 있도록 기량을 키워야 되겠지. 그래서 너는 헤드 코치, 슈퍼볼 우승에 대한 내 result를 너가 objective로 갖고 가. 자, 잭, 너는 피알이잖아. 관중석을 팔십팔 퍼센트 채우기 위해서는 무슨 일을 해야 될까? 마케팅 차원에서 하면서 이 사람한테 띄워주는 거죠. 무슨 얘기냐? 큰 그림의 오케이알에 key result는 다음 단계의 목표치로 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액션들이 넘어갈 테니까. 그러면 래리 페이지 같은 경우는, 자, 내가 헤드 코치예요. 그러면 고민하는 거죠. 이거는 존 도어는 이 고민이 뭔지 알 수가 없죠. 그럼 헤드 코치가 고민하는 거죠. 우리 팀이 슈퍼볼 우승하기 위해서는 도대체 뭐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될까 하면서 이 사람이 정한 게 미국 내에서 슈퍼볼 그 미국 축구 그 구단 중에서 방어 역량이 top 쓰리 안에 들어가야 돼. 우리가 지금 그게 떨어져. 두 번째, 이백 야드 전진할 수 있는 역량이 키워야 돼. 그 다음에 punt return이라는 건 뒤에 던져갖고 막 이러는 거라 그래요. 이십오 야드를 전진할 수 있는 역량이 키워야 돼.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선수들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수비수 그룹이 있고 공격수 그룹이 있고 스페셜 팀들이 있어요. 그럼 내가 보기엔 지금 이 세 가지 일들을 누가 담당해야 될까? 각 목표치를 또 떨어뜨려 주는 거죠. 그러면 이 목표치를 받은 수비수는 내가 디펜스, 우리 팀이 디펜스 삼 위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백 야드 내 패싱할 수 있는 역량을 더 키워야 되겠구나. 그럼 훈련을 뭘 해야 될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공격수는, 스페셜 팀은. 그 다음에 마케팅을 담당하는 잭은 이 세 가지 일이 벌어지기 위해서 스카우트 팀은, 그 다음에 뉴스 스태프 팀은, 홍보팀은 이런 식이면서 이에스피엔 가고 홍보를 해갖고 경기가 자주 일어나게 하고 사람들이 많이 알게 하고, 각자가 존 도어라는 그, 그 구단을 총괄하는 사람 입장에서 구단주한테 돈을 벌어준다는 목표를 세우고 그러기 위해서 슈퍼볼을 우승하고 관중 매표 수익이 나게 해야 된다는 자기 큰 레벨에서 오케이알이 정해졌다면 그 구단을 총괄하는 입장에서 그 result들이 다음 단계 목표치로 떨어지면서 액션으로 넘어가게 되더라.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액션의 오너가 책임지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오케이알을 작성할 때는, 자, 시간 때문에 조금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오케이알을 설정할 때는 분기별로 하는 게 좋다. 왜냐? 케이피아이가 연 단위로 가기 때문에 케이피아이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피드백 주기는 분기 또는 월 단위 또는 주 단위도 괜찮다. 그건 회사에서 자유해야지 책에서 그렇게 하라. 책에 있는 사람들도 잘 몰라요. 그리고 적정 개수는 과제당 목표 개수를 세 개에서 다섯 개, 핵심 결과 세네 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회사별로 다르다. 그러니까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사장님들이 중요한 것은 오케이알의 핵심 개념이 뭐냐. 그게 하고자 했던 게 뭐고 기존의 문제를 보완하는 게 뭔지 그 개념을 갖고 뭐 형식에 구애받지 말고 그 개념을 어떻게 살려보느냐라고 고민하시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자, 우리 목표가 고객 서비스의 유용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만족하도록 한다. 되게 애매하잖아요. 자, 그러면 핵심 결과는 이런 거죠. 신규 고객의 팔십 퍼센트는 두 달 후에도 계속 우리 서비스를 retain하도록 만든다. 그 다음에 이 주 내에 지금 반품률이 굉장히 십 퍼센트 되는데 이 주 내에 반품률을 오 퍼센트까지 떨어뜨린다. 근데 분기별로 고객들이 들어왔다 해지율을 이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시킨다. 그러면 목표와 objective와 핵심 결과는 뭐냐? 목표는 뭘 얘기하냐면 방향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우리 팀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야 돼? 그 가고자 하는 방향이 회사 전체와 맞아? 하는 것이고, key result는 뭐냐면 내가 그곳으로 가고 있는지, 우리가 그곳으로 가고 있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지? 이 역할들이 있다는 거죠. 어렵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영업 매니저들한테 본부 매출을 백십 퍼센트를 달성한다. 그 본부 영업 매니저 입장에서는 고민해야 되겠죠. 큐원의 매출을 추가로 삼십억을 더 올려야 되는구나. 큐원에 오십억의 파이프라인을 개발을 해야 되겠구나. 신규 파이프라인을. 그 다음에 목표 대비 세 배 이상의 영업 파이프라인을 키워야 되겠구나. 지금 파이프라인 사이즈가. 그 다음에 number two target, 우리가 타겟을 하는 number two 마켓에서 사십 퍼센트의 매출을 그쪽에서 일으켜야 되겠구나. 그럼 지금 제품이나 채널 쪽에서 문제가 있는 게 뭘까? 영업 매니저가 자기의 objective와 key result를 이렇게 정한다면 영업사원의 입장에서는 백십 퍼센트 목표 달성이 그대로 갈 수 있겠죠. 그러면 영업사원들 그 밑에 영업사원들이 다 담당하는 채널과 이게 다를 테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구체적으로 삼십억의 매출이 나오기 위해서 나는 오억을 더 해야 돼. 그러면 일월 삼십일일까지 각 tier별로 account plan을 작성하고 number two target에서 사십 퍼센트 매출은 내가 저 마켓이 내 담당 마켓이니까 저걸 달성해야 되고, 그 다음에 큐원에 십억을 지금 close 마저 해야 되고 뭐 등등등등 하면서 이 key result들을 정하고 이 key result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제 action item들이 나오겠죠. 이건 이제 initiative라고 얘기를 합니다.